오, 승학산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정상 정상. 와, 사람 되게 많아. 자, 승학산 정상 도착했습니다. 열한 시 오십팔 분입니다. 에, 오십 분 걸리네. 호돌유치원 정각사 주차장입니다. 자, 멋진인생 제임스의 백 대 명산 플러스 팔 호. 오늘 승학산입니다. 부산시 사하구에 있는 승학산 산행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길이 맞나 이게? 이쪽은 정각사 오른쪽으로 해서 올라가는 길이 있어요.
내가 아직 할라나.
아이고, 대다. 힘드십니까?
힘들어요.
아, 승학산 빡시네. 완전히 직벽으로 올라가는 느낌.
And I don't really know what comes next. I'm just doing my best, even though I'm so stressed out. Everything just feels like a test that I fail, so depressed when I can't seem to get out. But something deep inside won't let me quit. I swear that I'm inspired by all this shit. Tell me that I can and I won't. That's what guides me the most. Your lies, I'll do what I want.
안녕하십니까. 멋진인생 제임스의 백 대 명산 플러스 팔 호. 오늘 부산 사하구에 있는 승학산입니다. 승학산 정각사 호돌유치원 앞에서 출발해가지고 최단 코스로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 승학산의 높이는 사백구십육 미터입니다. 오늘 아내와 함께 승학산 등반을 위해서 왔습니다. 자, 조심히 안전하게 산행을 마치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하, 낙동강 하구입니다. 이 앞에 이거 을숙도고요. 저 오른쪽에 공항이 있을 것이고. 아, 근데 이 까마귀들이 울음소리가 이상해요. 어, 쟤는 정상이네. 아까는 아파 아파 하던데. 멋집니다. 낙동강하고 남해바다가 다 보입니다. 자, 부산 서부쯤, 서부 쪽, 사하구 쪽 낙동강입니다. 이쪽은, 이쪽은 남쪽인데요. 어, 해맞이역이 딱 좋다.
학이 한 마리 숨어 있습니다. 고고한 학. 정상입니다. 보면 더 잘 보이겠지? 어, 사람 많이 왔네. 자, 승학산 다 와갑니다. 달개비가 억수로 많네. 우와, 사람 억수로 많아. 오, 승학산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정상 수역장. 와, 사람 되게 많아. 자, 승학산 정상 도착했습니다. 열한 시 오십팔 분입니다. 에, 오십 분 걸리네. 승학산 사백구십육 미터. 이걸 애기 정상석이네. 어디 있어? 어, 야, 아니 누가 여기서 수박 먹고 씨를 버렸나봐.
아니, 누가 침 일 받았겠지.
야, 정말 멋지.
이거 딱 나면 되겠다. 찍었어요.
오, 예. 오, 몇 컷.
이천 원가.
자, 한 개에 천 원씩 보석바, 보석바, 석빙고, 석빙고 팥, 보석바.
아니, 석빙고.
자, 승학산 정상에서 먹는 아이스크림, 아이스 깨끼. 감사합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역광 아니야?
고려말 무학대사가 전국을 다니며 산세를 살피다가 이곳에 이르러 산을 보니 산세가 존엄하고 기세가 높아 마치 학이 힘차게 날아오르는 형상이라 하여 승학산이라 부르게 되었다. 이천십오 년 정각사입니다.
어, 소나무를 이용해 가지고 전망대를 만들어 놨어요. 소나무가 멋지네. 정각사 건국고는 일 점 정각사 칠백 미터입니다. 정각사 쪽으로 하산하는 길, 편안한 동네 뒷산길입니다.
빨리 갑시다.
억새가 만발을 했어요. 승학산 하산길입니다. 억새가 만발을 해서 가을 하늘이라고 그러네요. 그럼 가을에 가을 하늘이 지금 여름 하늘일까봐? 나비가 나를 좋아하나봐. 가을이 그러면 가을 하늘이지 여름 하늘일까봐?
알았어.
어디 보자. 어, 가을 하늘 맞네. <laughs> 승학산 정상 육백 미터, 건국고등학교 일 점 삼 킬로미터. 자, 이쪽에 정각사 사백 미터 남았습니다. 소나무가 엄청나게 큰 소나무. 저기 휴게소가 있고요. 자, 이쪽으로 정각사 쪽으로 하산하겠습니다. 아, 가봅시다. 사백 미터 가면 정각사입니다. 하산길 아주 편안합니다. 오를 때 직선으로 수직 상승해가지고 <laughs> 길이 좀 많이 바뀌었어요. 약간 돌아봐야 되는데 바로 올라가 버리더라고. 그래서 오십 분 정도밖에 안 걸려서 정상에 올라갔어요. 승학산 최단 코스입니다. 자, 산행을 정상 인증하고 정각사 쪽으로 하산 중입니다. 계단을 참 잘 만들어 놨어요. 아, 이거는 또 측백나무요? 삼나무요? 엄청나게 큰 나무가 있어요. 살, 산림육 엄청난 숲이에요. 삼나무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삼나무 숲속을 지나가고 있어요. 많이 심어놨네. 아주 시원합니다.
자, 아까 올라갈 때 헤어졌던 삼거리길입니다. 삼거리길 도착했습니다. 이제 주차장 쪽으로 하산을 하면 되겠습니다. 여기가 삼거리입니다. 한 이백 미터 정도 내려가면 됩니다. 산에 갈 필요 없이 여기서 운동하면 되네. 운동기구 천지일세. 자, 하산 거의 다 돼갑니다. 여기는 야자매트를 잘 깔아놨지.